대장암, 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대장암이 생기는 이유, 장의 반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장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장세포들은 매일매일 열심히 일해요. 낡으면 새 세포로 교체되고 상처 나면 스스로 치유하고. 근데 이 시스템이 망가지면 세포가 미쳐버려요. 나 이제 안 죽을 거야. 계속 늘어날 거야. 하면서 무한정 증식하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암이에요. 일. 가공육, 장의 암살자. 소시지, 베이컨, 햄, 핫도그. 맛있죠? 근데 장 입장에서는 독극물이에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했어요. 담배랑 같은 등급이에요. 가공육 안에는 아질산염이라는 방부제가 들어있어요. 이게 장 안에서 발암물질로 변해요. 장세포가 으악 이게 뭐야? 하면서 돌연변이가 일어나는 거죠. 매일 소시지 세 개씩 먹으면 장이 주인님 저 이제 못 버틸 것 같아요. 하고 세포들이 하나둘씩 미쳐가요. 이. 술 장벽을 녹이는 독. 술 한 잔은 괜찮아요? 근데 매일 소주 반 병씩? 그건 장한테 고문이에요. 알코올은 장벽을 직접 손상시켜요. 장벽이 아야야 녹아내려 하면서 보호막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발암물질이 직접 세포를 공격할 수 있어요. 게다가 알코올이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나와요. 이게 디엔에이를 직접 손상시켜요. 장세포의 설계도가 망가지는 거죠. 나 술 잘 받아. 자랑하시는 분들, 그건 장이 나 이제 포기했어 하고 항복한 거예요. 삼. 흡연, 입으로 들어와 장까지. 담배는 폐암이지 대장암이랑 무슨 상관? 아니에요. 엄청 관련 있어요. 담배 피우면 발암물질이 침에 섞여서 삼켜져요. 그게 위를 거쳐 장까지 내려가요. 장 입장에서는 담배는 안 피우는데 왜 나한테 피해가? 하면서 억울해해요. 게다가 흡연하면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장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안 가요. 장세포가 숨 막혀. 살려줘 하면서 약해지고 그때 암세포가 기회다 하고 쳐들어와요. 사. 운동 부족, 장이 멈추면 독소가 쌓여요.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 장도 안 움직여요. 장이 안 움직이면 대변이 장 안에 오래 머물러요. 대변 안에 독소와 발암물질이 장벽을 계속 자극하는 거죠. 야, 이거 빨리 내보내야 하는데 하는데 계속 쌓여만 있어요. 운동하면 장이 활발히 움직여서 독소를 빨리 배출해요. 장 입장에서는 휴, 드디어 깨끗해졌다 하고 안도하는 거예요. 오. 비만, 지방이 독소 공장.
뱃살이 많으면 대장암 위험이 이 배 이상 올라가요. 내장 지방은 그냥 지방이 아니에요. 염증 물질을 뿜어내는 독소 공장이에요. 장이 의학 사방에서 염증 물질이 날아와 하면서 공격받는 거죠. 만성 염증이 계속되면 장세포가 나 더 이상 못 버텨 하면서 암세포로 변해버려요. 육. 유전 가족력이 있다면 우리 집안에 대장암 환자가 있어요? 그럼 더 조심해야 해요. 유전적으로 장세포가 약할 수 있어요. 남들은 괜찮은데 여러분한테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죠. 가족력이 있으면 사십 세부터가 아니라 더 일찍 검사받아야 해요. 장이 주인님, 저 원래 약해요. 더 잘 챙겨주세요. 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음식 vs 나쁜 음식, 암과의 전쟁. 장을 지키는 음식들 방패막이. 채소와 과일, 항암 전사들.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블루베리. 이 친구들 안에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해요. 이게 뭐냐고요? 장세포의 보디가드예요. 발암물질이 장세포 공격하자 하고 달려들면 항산화 물질이 안 돼 하고 막아줘요. 특히 브로콜리에 있는 설포라판은 암세포를 직접 죽이기도 해요. 하루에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을 다섯 가지만 드세요. 빨강, 노랑, 초록, 보라, 하얀색. 색깔마다 다른 보디가드가 있어요. 통곡물, 장의 청소부대. 현미, 귀리, 통밀. 식이섬유 덩어리죠? 식이섬유는 발암물질을 붙잡아서 빠르게 배출해요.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밖으로 나가. 하면서 쓸어내는 거예요. 게다가 식이섬유가 발효되면 단쇄지방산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이게 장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고 암을 예방해요. 마늘과 양파 천연 항암제. 마늘의 알리신, 양파의 케르세틴. 이름은 어렵지만 효과는 확실해요. 이 성분들은 암세포의 디엔에이를 공격해서 너 더 이상 못 자라 하고 성장을 막아요. 천연 항암제인 거죠. 마늘은 으깨서 십 분 정도 두면 알리신이 더 많이 생겨요. 그냥 통째로 먹는 것보다 효과가 배가 돼요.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의 힘. 고등어, 꽁치, 연어. 오메가삼 지방산이 가득해요. 오메가삼는 염증을 줄여줘요. 장세포가 아, 염증이 가라앉네. 이제 좀 살 것 같아 하고 회복하는 거죠. 일주일에 이 번에서 삼 번만 드세요. 녹차 폴리페놀 폭탄. 녹차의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암세포가 나 혈관 만들어서 영양분 먹을 거야 하면 카테킨이 안 돼. 혈관 못 만들어 하고 막아요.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거죠. 하루 세 잔에서 네 잔이 적당해요. 너무 뜨거운 건 오히려 식도를 자극하니까 조금 식혀서 드세요. 암을 부르는 음식들, 독극물, 가공육, 일 급 발암물질, 소시지, 베이컨, 햄.
더블유에이치오가 담배랑 같은 등급으로 지정했어요. 하루 오십 지씩만 먹어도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올라가요. 오십 지 뭐냐고요? 소시지 두 개 반이에요? 아침에 소시지 세 개 먹으면 이미 초과예요? 그럼 절대 먹지 말라고? 아니에요. 가끔 먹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매일은 안 돼요. 장이 주인님, 저 이제 한계예요. 하고 있을 거예요. 적색육과다 섭취, 소고기, 돼지고기 너무 많이. 소고기, 돼지고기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고기가 소화될 때 헴철이라는 물질이 나와요. 이게 장 안에서 발암물질로 변해요. 특히 숯불에 구우면 최악이에요. 삼겹살 삼 인분에 소주. 맛있죠? 근데 장 입장에서는 이중 고문이에요. 일주일에 오백 지 이하로 드세요. 손바닥 두 개 크기 정도요. 술 매일 마시면 독. 적당한 음주는 괜찮다며? 네, 맞아요. 근데 적당히 뭘까요? 남자는 하루 두 잔, 여자는 한 잔까지가 적당해요. 소주로는 스물세 잔이에요. 근데 회식 가면 소주 반병은 기본이잖아요. 매일 소주 반 병씩 마시면 대장암 위험이 육십 퍼센트 올라가요. 장이 살려줘. 이제 못 버텨. 하고 있어요. 탄 음식 발암물질 덩어리. 삼겹살 가장자리 탄 부분, 숯불 닭꼬치 까맣게 탄 부분. 탄 부분에는 벤조피렌, 아크릴아마이드 같은 발암물질이 가득해요. 탄 게 더 맛있는데. 알아요. 근데 그게 암을 만들어요. 탄 부분은 과감히 잘라내세요. 아깝다고 먹지 마시고요. 장이 제발 그것만은 하고 있을 거예요. 당분 과다 암의 먹이. 콜라, 사이다, 초콜릿 케이크. 암세포는 당을 엄청 좋아해요. 정상 세포보다 십 배 이상 빨리 먹어치워요. 당을 많이 먹으면 야, 밥이다. 더 빨리 자라자 하고 암세포가 신나해요. 게다가 당을 많이 먹으면 비만이 되고 비만은 또 대장암 위험을 높이고 악순환이에요. 초가공식품, 화학물질 범벅, 컵라면, 냉동피자, 과자, 탄산음료, 방부제, 인공색소, 인공감미료. 장이 이거 뭐야? 처음 보는 물질인데? 하면서 당황해요. 이런 화학물질들이 장내 세균을 죽이고 장 환경을 망가뜨려요. 장내 세균이 망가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그러면 암세포가 기회다 하고 쳐들어와요. 좋은 행동 vs 나쁜 행동, 예방이 최선. 장을 지키는 행동들, 방어막. 규칙적인 검사, 조기 발견이 생명. 오십 세부터는 오 년마다 대장내시경. 무섭고 아플 것 같아서. 알아요. 근데 대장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돼요. 대장내시경은 용종암 전 단계를 발견하고 바로 제거해요. 암이 되기 전에 미리 잘라내는 거죠. 장이 고마워요. 위험한 놈 제거해줘서. 하고 감사해요. 가족력 있으면 사십 세부터 더 일찍 시작하세요. 금연 당장 끊으세요.
담배 끊으면 십 년 후에는 대장암 위험이 비흡연자 수준으로 떨어져요. 이미 이십 년 피웠는데 이제 와서? 아니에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예요. 담배 끊으면 장이 드디어 이제 회복할 수 있겠다 하고 스스로 치유하기 시작해요. 장의 자가치유력은 생각보다 강해요. 규칙적인 운동, 장을 깨워요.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대장암 위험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운동하면 장이 활발히 움직여서 발암물질을 빨리 배출해요. 게다가 면역세포가 활성화돼서 암세포 발견, 제거하자 하고 순찰을 더 열심히 해요. 격렬한 운동 필요 없어요. 걷기, 자전거, 수영. 뭐든 좋아요. 땀 살짝 날 정도면 충분해요. 스트레스 관리, 마음이 편해야 장도 편해요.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면역세포를 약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암세포를 잡아내지 못해요. 명상, 요가, 취미생활. 뭐든 좋아요. 하루 십 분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마음이 편해지면 장도 아, 이제 안전하구나 하고 건강해져요. 충분한 수면, 잠잘 때 치유돼요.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은 자야 해요. 우리가 자는 동안 장도 회복해요. 손상된 세포를 고치고 면역세포가 순찰을 돌면서 이상한 세포를 제거해요. 수면 부족하면 어? 밤인데 왜 안 자? 하고 장도 회복을 못해요. 암세포가 오늘은 순찰 안 도나 보다, 기회다 하고 활개를 쳐요. 체중 관리, 뱃살을 줄여요. 정상 체중 유지하면 대장암 위험이 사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뱃살은 독소 공장이에요. 내장 지방이 염증 물질을 뿜어내면서 장을 공격해요. 매일매일 폭격당하는 기분이에요. 장이 이렇게 말하고 있을 거예요. 극단적인 다이어트 말고 천천히 건강하게 빼세요. 한 달에 이에서 삼 킬로그램만 빼도 장이 오, 숨통이 트이네 하고 좋아해요. 암을 부르는 행동들, 위험신호. 검사 미루기, 나중에는 없어요. 바빠서, 무서워서, 괜찮을 것 같아서. 대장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좀 불편한데 뭐 하고 넘기다가 병원 갔을 때는 이미 삼십사 기인 경우가 많아요. 장이 주인님, 이상해요. 확인 좀 해주세요. 하고 신호를 보내도 무시하면 나중에 그때 검사했으면 하고 후회해요. 오십 세 넘으면 무조건 대장내시경. 미루지 마세요. 흡연 계속, 자살행위. 담배 끊기 힘들어. 알아요. 근데 암치료는 더 힘들어요. 항암 치료받으면서 그때 담배만 끊었어도 하고 후회하는 분들 엄청 많아요. 장이 제발 담배만은 하고 애원하고 있어요. 금연 클리닉, 금연 패치, 금연약. 방법은 많아요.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끊기 힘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현명해요. 음주 습관화, 매일은 안 돼요. 회식이 많아서 스트레스 풀려고 술 없으면 못 자.
이유는 많아요. 근데 장 입장에서는 매일이 지옥이에요. 일주일에 이 일에서 삼 일은 금주하세요. 휴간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장이 오늘은 쉬는 날이네. 회복하자 하고 스스로 치유할 시간을 주는 거죠. 증상 무시, 피가 나오는데 치질인 줄. 혈변, 복통, 변비와 설사 반복, 체중 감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봐, 치질인가 봐, 소화가 안 좋나 봐. 이렇게 넘기지 마세요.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계속되면 무조건 병원 가세요. 장이 주인님, 이거 심각해요? 하고 마지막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조기 발견하면 살 수 있어요. 늦게 발견하면 후회해도 늦어요. 운동 없는 생활, 소파에만 있으면 피곤해서 시간 없어서 귀찮아서. 운동 안 하면 장도 안 움직여요. 발암물질이 장 안에 오래 머물면서 계속 세포를 공격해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만 이용해도 운동이에요. 점심 먹고 십 분만 걸어도 돼요. 완벽한 운동 루틴을 만들 필요 없어요. 조금씩이라도 움직이세요. 스트레스 폭식, 먹는 걸로 푸는 거. 스트레스 받으면 폭식하는 분들 많죠? 치킨, 피자, 라면, 술. 이런 음식들은 장을 더 힘들게 해요. 스트레스도 받고 나쁜 음식도 먹고 장이 이중 고통이에요. 하고 무너져요. 스트레스는 운동이나 취미로 푸세요. 음식으로 푸는 건 일시적인 위안이고 나중에는 더 큰 문제가 돼요. 장의 마지막 부탁. 여러분, 대장암은 예방 가능한 암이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용종에서 시작해요. 용종이 암으로 변하는데 오백십 년 걸려요. 그 사이에 발견하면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검사 받기 무서워하지 마세요. 수면 내시경 하면 자는 동안 끝나요? 어? 벌써 끝났어? 할 거예요. 제발 증상 없어도 오십 세 되면 대장 내시경 받으세요. 가족력 있으면 사십 세부터요. 건강할 때 예방하세요. 아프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요. 여러분의 장은 매일 묵묵히 일하고 있어요. 조금만 관심 가져주세요. 장도 사랑받고 싶어요. 긴급혈변, 원인 모를 체중 감소, 이 주 이상 계속되는 복통이나 변비. 이런 증상 있으면 당장 병원 가세요. 건강한 장, 행복한 인생. 우리 같이 만들어가요.